엠아이앤뉴스입니다. 최근 국세청의 세무조사에서 다수 연예인이 수십억 원 규모의 세금 추징을 통보받으며 사회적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탈세 이슈를 넘어 법인세와 개인소득세의 경계, 세법 해석의 모호성, 고소득층의 조세 회피 구조 등 복합적인 문제를 드러냈다. 세무사이자 전문위원의 관점에서 해당 사건의 배경, 쟁점, 향후 과제를 분석해보자. 세금 추징의 직접적 원인은 일 인 기획사 운영 방식으로 가족법인을 통한 소득 분산, 연예인은 가족 명의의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해 개인 소득을 법인 매출로 전환하는 방식을 활용한다. 개인소득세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 대신 법인세율 이십사 퍼센트를 적용받아 세부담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백억 원의 수익이 발생했을 때 개인소득세는 사십오억 원이 부과되지만 법인을 경유하면 이십사억 원만 납부하면 된다. 이 과정에서 실제 업무 기여가 없는 가족 구성원에게 허위 인건비 지급이나 법인 자금의 사적 유용이 동반되며 이는 명백한 탈세 행위다. 따라서 세무당국은 실질과세 원칙을 적용한다. 국세청은 연예인의 활동이 개인 사업자 성격이 강하다고 판단해 일 인 기획사의 법인 소득을 개인 소득으로 재분류한다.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정안에서는 소규모 가족법인의 세율을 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한다. 부동산 임대 수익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법인을 엄격히 감시한다. 이는 페이퍼 컴퍼니 법인을 통한 세금 회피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다. 법적 분쟁의 핵심 세무당국 비에스 연예인 측의 해석 차이. 소득의 귀속 주체에 대한 대립. 연예인 측은 소속사와 계약관계에서 기획사가 독립적 법인으로 활동했다며 법인세 납부의 정당성을 주장한다. 반면 국세청은 연예인의 개인 활동이 수익의 실질적 원천이라며 개인소득세 적용을 고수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일부 연예인은 법인세를 이미 납부했음에도 개인소득세를 추가 부과하는 것은 이중과세라고 반발한다. 그러나 세법상 법인과 개인은 별개의 납세 의무자이므로 이는 세율 차이에서 비롯된 당사자의 인지적 오류다. 오히려 문제는 세제 혜택의 불평등에 있다. 자영업자나 중소기업은 삼 년 연속 적자 시 법인세 감면을 받지만 연예인 기획사는 고수익에도 불구하고 낮은 세율을 적용받아 형평성 논란이 제기된다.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